네네.
백내장을 하고 나서 렌즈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던데,
네. 네네. 종류가 크게는 세 가지예요. 다초점 렌즈가 있고, 중간 초점 렌즈가 있고, 멀리만 보이는 단초점.
아, 원장님이 추천해 주시기에 가장 가성비 좋은 거는 뭔가요?
내가 나중에 수술할 거면 뭐 저희 부모님도 이제 곧 해드려야 되는데 무슨 렌즈로 할 거냐.
어, 그쵸.
실생활에 전혀 불편감이 없이 볼 수 있는 답이에요.
아이고, 환자분 백내장이 좀 왔어요.
음.
제가 좀 침침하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환자분은 지금 수술을 해야 되는 단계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저희가 도와드릴 건데, 일단은 그런 렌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비싼 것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는데, 수술하시고 안경 쓰는 거 괜찮으시죠?
네, 뭐 괜찮습니다.
음.
나갈 돈도 많고요. 가까이 보는 건 또 돋보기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그냥 돋보기 쓰면서 한번 지내보려고.
안경이 괜찮으면은 수술 비용은 한 이십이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주변 사람들도 다 그냥 이십만 원대로 저렴하게 한 친구들 많더라고요.
네. 아, 네.
그냥 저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요새 안 그랬는데 전반적으로 좀 뿌옇고.
음. 일단 제가 눈을 좀 봐드릴게요.
네.
어, 지금 보니까요, 굉장히 젊으신 편이에요. 지금 사십 대 이제 중후반, 오십 대 초반에 젊으신 편이신데도 어, 백내장이 벌써 조금 시작되셨어요.
네. 네.
노안도 오시고.
네.
네네.
백내장을 하고 나서 렌즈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던데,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어떤 걸 써야 되나요?
네. 네네. 기본 렌즈는 멀리만 잘 보이는 렌즈예요.
네.
그리고 노안 백내장 수술하는 노안 교정 렌즈는 멀리도 좀 잘 보이면서 어느 정도 가까이까지도 잘 보이는 그런 렌즈예요.
음.
환자분한테 추천드릴 건 중간 초점이라고 해서 우리 한 사십 센티미터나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가 잘 보이는 그런 렌즈인데요.
그럼 제가 가까운 걸 볼 때 안경을 안 쓰고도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건 다초점 렌즈인 경우에 이제 가능한데요.
네.
다초점 같은 경우는 아주 가까이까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가능한 걸 이제 다초점 렌즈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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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종류가 크게는 세 가지예요. 다초점 렌즈가 있고, 중간 초점 렌즈가 있고, 멀리만 보이는 단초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단초점은 기본적으로 보험이 적용이 돼요.
아, 아, 네, 네. 네.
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용은 굉장히 저렴한 반면에 멀리만 좀 잘 보이고 컴퓨터 모니터나 아주 가까이 정도도 좀 잘 안 보여서 안경이 꼭 필요해요.
음. 네. 아,
그리고 다초점, 아까 말씀하신 아주 가까이까지 정말 잘 보이는 거는 다초점 렌즈라고 불러요. 그런 것들은 아주 가까이까지 잘 보이는 반면에 비용은 굉장히 비싸겠죠.
아, 네.
하지만 비용 비싸더라도 그렇게 좋기만 하면 정말 비싸더라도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
음, 음.
환자분은 어떠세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그렇게 비싸더라도 단점이 있어요.
아.
다초점은 그 구조의 특성상 빛번짐이라든지 달무리 현상 같은 그런 것들이 약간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황반이라고 해서 망막 상태가 완전히 정상적이어야지 그 진가를 발휘해요.
음.
그래서 다초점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는 없어요.
아.
제가 환자분한테 사실 추천하는 것도 이 프리미엄 중간 초점 렌즈고요. 이거의 가장 좋은 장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주 가까이까지 볼 필요는 거의 없거든요.
네.
보통은 한 핸드폰 정도가 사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예요.
아, 네, 네.
예, 그 정도까지는 잘 보이면서도 아까 말씀드린 다초점의 단점인 빛번짐이라든지 그런 게 없고, 또 비용도 사실은 다초점에 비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편이에요.
번짐. 원장님이 추천해 주시기에 가장 가성비 좋은 거는 뭔가요?
내가 나중에 수술할 거면 무슨 렌즈로 할 거냐, 아니면 부모님 하게 되면 무슨 렌즈로 할 거냐.
어, 그쵸. 네. 네.
백내장이나 노안은 누구나 오거든요.
음, 음.
저도 할 거고 저희 부모님도 이제 곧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안전성이랑 두 번째는 편리함이겠죠.
음.
안전성은 사실 다 안전해요. 다 안전해서 괜찮고, 두 번째 편리함으로 봤을 때 어, 다초점은 이거 보시면 이렇게 빛번짐 같은 게 저도 사실은 안 해봤기 때문에 사실 조금 무서워요.
음, 네. 네.
다초점이 진짜 가까이까지 잘 보이는 장점이 있겠지만 저도 안 해봤기 때문에 환자분한테 백 퍼센트 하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그렇지만 사실은 대부분 괜찮아서 정말 가까운 걸 보시는 분한테는 다초점 하시는 분들 대부분 만족하니까 괜찮은데, 만에 하나 정말로 걱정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이런 빛번짐이 정말 없고 어느 정도 실생활에 전혀 불편감이 없이 볼 수 있는 중간 초점이 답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백만 원 정도의 비비티가 굉장히 만족도가 사실 높고요. 어, 빛번짐을 호소하시는 분도 저는 여태까지는 보지 못했어요. 비비티 정도로 하시면 정말 만족도가 좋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오빠 얼마 달래?
이십이만 원?
이십만 원?
어.
나는 이백만 원 달라 하던데?
에? 잘못 들었겠지.
아니야, 나는 안경도 안 쓸 수 있고 가까 중거리도 보이고 원거리도 보이고 나 골프도 많이 칠 수 있고 그렇다던데?
어. 아, 근데 나는 가까운 건 안 보인대. 멀리만 잘 보이고 그거 하면 이십이만 원에 할 수 있대. 아, 그건 또 이백만 원 주면 또 그게 된대?
어, 차이가 되게 크구나.
그, 그것도 근데 괜찮다. 뭐가 맞는 걸까요?
뭐가 맞는 걸까요?
내가 하면 뭐 할까? 그리고 저희 부모님 이제 곧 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생각 중이에요. 선생님은 부모님 뭐 해드릴 거예요?
로 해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백내장 수술을 하고 어, 그 경험을 쌓은 저희 원장들의 부모님들을 해드리겠다는 렌즈가 거를 말씀드리는 정도면 솔직히 진짜 어느 정도인지 말을 안 해도 이해드리는 정도인 것 같아요.
Preview.
환자가 솔직히 이십만 원 생각하고 왔다가 이백만 원 얘기 들으면 솔직히 오바다 싶잖아요.
음. 아.
이거 약간 장사꾼 아니냐, 좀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음.
근데 솔직히 좀 안타까운 면도 있잖아요, 솔직히.
근데 저도 그런 환자 있었어요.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처음에는 그냥 이십만 원짜리랑 이백만 원짜리 옵션을 설명했는데 환자분도 이십만 원짜리를 고르더라고요.
음.
그러고 나서 수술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너무 후회한다고.
음.
왜 좀 더 강력히 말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안타깝지만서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음.
사실 이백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음.
저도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내가 하면 뭐 할까. 그리고 저희 부모님 이제 곧 한다 그랬잖아요.
음.
비비티 생각 중이에요. 선생님은 부모님 뭐 해드릴 거예요?
음. 비비티로 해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비티가 이게 의외로 가까운까지도 되게 잘 보이면서 뭐 불편한 거를 전혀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음.
그죠?
중간거리용 렌즈인데 근거리를 의외로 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음.
다초점은 좋긴 좋은데 이게 약간 처음에 적용하는데 조금 시간도 걸리고 또 워낙 고가다 보니까 기대감이 너무 높으셔.
음. 음.
수많은 백내장 수술을 하고 어, 그 경험을 쌓은 저희 원장들의 부모님들을 해드리겠다는 렌즈가 비비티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정도면 솔직히 진짜 어느 정도인지 어, 말을 안 해도 그 이해드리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다초점의 단점이 망막이 완전히 좀 온전해야지만 그 진가를 발휘한다 그랬잖아요. 비비티나 아이핸스 같은 경우는 그 허들이 되게 낮아요. 그래서 웬만한 망막이 좀 괜찮기만 해도 능력을 괜찮게 발휘하거든요. 녹내장이 아주 심하거나 황반변성이 아주 심하거나 이런 정도만 아니라고 하면 비비티나 아이핸스 같은 중간거리 프리미엄 렌즈들은 진가를 발휘합니다.
음. 당연히 이걸 삽입하면 평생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할 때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이걸 평생 쓰는 거니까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좀 좋으면서도 부작용 없는 그런 비비티나 아이핸스 같은 렌즈를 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이죠. 시기에 따라서 다른데 보통 한 삼 개월 이내면은 바꿀 수 있어요. 근데 그 삼 개월이 지나면은 조직이랑 이제 유착이 되면서 어, 바꾸기가 어려워요. 그 이후부터는.
진짜 좋은데 설명할 방법이 없다. 비비티나 이런 좋은 렌즈들도 사실 진짜 좋은데 저희가 이제 아니까 그걸 했을 때 환자분들의 좋아하는 걸 많이 저희는 봤으니까, 그리고 시력이나 근거리, 중간거리 시력이 올라오는 걸 봤으니까 저희는 좋은 걸 아니까 이제 하는데, 그 가격 차이를 무시할 수 없으니까 환자분 입장에서 민감한 건 저희는 이해를 해요. 환자분들도 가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시되 소중한 눈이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치우치지 마시고 정확하게 정보를 이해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그런 렌즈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핸스는 한 육십 센티미터에서 육십육 센티미터 정도 잘 보이고요. 비비티는 한 오십 센티미터 조금 더 가까이 있는 게 잘 보여요. 그래서 그런 이제 객관적인 수치들이 다 렌즈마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 데이터를 보고 자기 이제 생활 패턴이나 그런 거에 맞는 렌즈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십 센티미터 차이가 되게 커요. 핸드폰이 또 보이고 안 보이고의 차이라고 보면 될 정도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여성분들은 남자보다 팔이 짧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아이핸스를 하면은 잘 못 봐요, 가까이 있는 거를. 그래서 한 육십육 센티미터까지 되지가 않잖아요, 여성분들은. 근데 남성분들은 팔이 긴 분들은 또 이렇게 좀 보이는 경우도 있고, 그런 뭐 남자 여자 차이들도 있어요.
기본 렌즈 하셔도 어느 정도 보이죠. 근데 그게 열 배 차이 난다고 해서 열 배 좋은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더 좋은 렌즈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고, 그걸 소개 안 해드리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거 자체가 저는 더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보지 마시고 좋은 렌즈를 어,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 자영업자가 지금 몇 만인 줄 알아요?
이백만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몇인 것 같아?
오백만? <laughs> 아니, 아니.
우리나라 자영업자 총 자영업자, 자영업자.
아, 자영업자, 자영업자. 백만 갈게요, 백만.
엊그저께 신문을 봤는데 육십 대 자영업자가 백만이라는 거야, 백만. 예전에는 육십 넘으면은 그냥 집에 있거나 뭐 산에나 다니고 이랬는데 육십 대 이상의 자영업자가 백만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사회생활을 한다는 얘기야.
아빠가 옛날부터 되게 운동을 좋아하셨어요. 육십 대 중반 넘어가시는데도 조기축구에 아직도 하시고, 골프가 몇 타 치시죠, 지금?
아,
구십 타? 그냥 보기 플레이?
와. 아, 요즘은 이제 인생은 뭐 육십부터 그런 것처럼 운동 활발하게 하시고 사회생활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때요?
예.
요즘 눈으로 불편한 게 어떤 거예요?
전체적으로 뿌였죠. 뿌옇고 사람을 빨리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음.
이게 멀리서 이렇게 흐뭇하고 왔을 때 이제 하니까 그게 조금 저쪽 상대편에서 어쩌 나를 못 알아보나 무시하나 이런 게 조금 마음에 있었고, 저도 이제 조그맣게 가게 하는데 이 포스 기계 찍는데 조금 가끔 헷갈려 갖고 조금 막 당황할 때가 있었고, 손님한테 어, 실수.
음. 음. 실수할 때가 있고. 사실 이렇게 환자분들도 이렇게 알고 보면은 아버지처럼 이렇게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디테일해요. 내가 뭐가 불편한지, 내가 뭐가 수술 후에 좋아졌으면 좋겠는지 이런 게 되게 환자분들마다 다르시고, 아빠도 지금 뭐 되게 정확하게 얘기하시잖아요. 렌즈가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 환자분마다 가장 최적의 수술의 만족감이 높을 그런 렌즈를 고르는 거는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해보고 또 제가 정확하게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수술을 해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죠.
렌즈도 종류가 이렇게 많나요?
크게는 세 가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는 단초점, 다초점 저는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환자분들한테 되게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 말도 사실은 잘 안 써요.
헷갈릴 수 있죠.
기본 렌즈, 일반 렌즈는 멀리는 잘 보이신다. 지금보다도 환하고 뿌연 먼지 낀 창문 같은 게 확 환해지시고 좋으실 거다. 근데 문제는 가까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부터 요 정도부터 가까이까지가 뿌옇게 좀 보이세요. 그 일반 렌즈가 가지고 있는 한계거든요. 멀리는 되게 선명한 반면에 이축 초점은 돋보기로 초점을 좀 맞춰줘야 돼요. 원래도 돋보기를 꼈고 뭐 굳이 사회생활이나 이렇게 운동 같은 거 즐겨하지 않고 이렇게 조심조심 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일반 렌즈도 충분히 좋다고 다 말씀드려요. 아빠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골프를 칠 때 그런 게 좀 불편하다든가, 성경 글씨를 안경 없이, 돋보기 없이 좀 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되게 세밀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도면 작업이라든지 조종사 같은 분들, 뭐 운전기사님들, 뭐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각각 개인들의 마다 이제 렌즈를 해야 되는데,
내 생활 패턴이랑 의사 선생님들이랑 같이 소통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많이.
맞습니다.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원장님이나 이렇게 상담해드리는 분들이 최대한 그것에 적합한 것들을 맞춰서 해드릴 수 있는, 그래서 서로 얘기를 많이 해, 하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보는 건 안경 쓰거든, 저도 돋보기를.
음. 네.
그러면 그 두 가지를 만족하기에는 쉽지가 않은 거네, 그러면.
아니에요. 그래서 방법이 다 있어요. 저는 중간형이나 연속 초점을 실생활 렌즈라고 설명을 드려요. 실생활.
실생활.
어, 어르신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조금 와닿거든요.
음.
실생활 렌즈는 뭐냐면 우리가 멀리도 잘 보이지만 실생활에 우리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모니터 보면서 주식을 하시거나, 어, 어.
아니, 근데 그게 다초점이었었잖아, 그게 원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헷갈리는 거예요. 아빠도 헷갈리잖아요. 그죠? 지금 내가 뭐, 뭐라는 거야? 지금 너무 헷갈리잖아요.
아니, 그 다초점, 뭐, 다초점, 아, 그 예를 들어서
아니야, 다초점이 아니라니까.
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은 다초점은 뭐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보고 좀 비싸고 뭐 이런 건 이제 주위에서 많이 듣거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이렇게 해서 편안한 걸 얘기를 하는데, 거기다가 지금 또 실용, 뭐 실용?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크게 세 개예요. 딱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기본 렌즈는 이해하셨고, 그다음 중간형이라는 게, 중간형도 사실 애매하잖아요.
오케이, 기본 렌즈 이해.
뭐가 중간이라는 건지, 그죠? 그리고 중간거리라고 하니까 중간거리만 잘 보이는지 이런 것도 헷갈리니까 그냥 저는 실생활 렌즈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실생활 렌즈는 뭐냐면 멀리도 잘 보이고, 우리가 실생활에는 어느 정도까지 시력을 써요? 보통 요 정도, 한 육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한 요 정도면 내비게이션도 보고 모니터도 보고 뭐, 아, 티비도 보고 다 크게 문제 없고 요리하시고 장 보시고.
음, 보통 해. 네. 오케이. 음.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기본 렌즈는 그런 실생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가 조금 뿌옇단 얘기예요. 상대적으로 되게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기본 렌즈는 그런 것도 사실은 조금 돋보기를 껴주면 좋은 거고, 그 주-, 실생활 렌즈는 그런 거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까지는 멀리서부터 거기까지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
뭐 실생활 하는데 불편 없겠네요.
그쵸, 좋죠.
음.
실생활 렌즈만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만족을 하시고 요즘은 그 렌즈를 사실은 가장 많이 선호들을 하세요.
네.
그럼 실생활 렌즈는 일반적인 걸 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 보는 건 어차피 뭐 지- 집에서나 돋보기 끼고 보고, 그 일반 생활 패턴에서는 원거리까지 다 된다는
맞아요. 예.
네.
얘기네.
맞아요. 예. 가까운 거는 도, 돋보기 끼는 건데 이제 실생활도 그러면 거기서도 또 조금 나뉘어요.
음,
한 두 가지 정도로만 나뉘는데 핸드폰은 볼 수 있냐 없냐 거기서가 또 굉장히 차이가 나거든요. 아, 핸드폰까지 볼 수 있는 거리가 보통 사십 센티미터 이 정도거든요. 핸드폰까지 볼 수 있는 거리의 렌즈는 조금 더 가격이 높고 보이긴 보이는데 조금 불편한 정도는 실생활 렌즈지만 조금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또 아, 실생활 렌즈 중에서도 조금 나뉘는 거예요.
음, 음,
크게는 이제 비비티랑 아이엔스를 많이 하는데, 그거에서 요즘에 이제 또 새로운 제품 퓨어씨라고 이제 사월부터 새로 나오는 그런 렌즈가 있어요. 그런 렌즈는 실생활 렌즈지만 조금 더 근거리에 좀 장점이 많다 그래서 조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퓨어씨라고 하는 렌즈가 새로 나오게 됐는데 그걸 이제 고양시 최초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음. 혹시 퓨어씨가 아이엔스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좋은 소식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회사, 알콘과 존슨앤존슨 렌즈를 주로 많이 써요. 존슨앤존슨 렌즈 중에서도 퓨어씨라고 하는 렌즈가 새로 나오게 됐는데 그걸 이제 고양시 최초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퓨어씨 렌즈 어떤 렌즈인가요?
음. 음. 백내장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아이엔스, 비비티 렌즈 들어봤을까요?
들어봤습니다. 네, 네, 들어봤습니다.
어, 아이엔스보다는 이제 가까이 있는 게 조금 더 잘 보이면서 비비티랑 비슷한 렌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눈에다가 넣는 아이오엘, 인공수정체 같은 경우엔 단초점이 있고 다초점이 있어요. 이 다초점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이디오에프라고 해서 중간거리형이 잘 보이는 렌즈가 있고요. 회절형이라고 해서 삼십 센티미터가 잘 보이는 렌즈가 있는데 퓨어씨 같은 경우에는 이 이디오에프, 여기 중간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에 속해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엔스도 중간거리형 이디오에프 렌즈인데 둘 간의 차이는 아이엔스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랑 육십육 센티미터가 잘 보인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퓨어씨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랑 오십 센티미터 조금 더 가까이가 더 잘 보여서 근거리 생활을 할 때 조금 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회절형 그런 렌즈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음. 음. 음.
회절형 같은 경우에 근거리가 잘 보이는 렌즈인데, 그 렌즈의 특징은 빛을 굴절시키는 이제 회절형 타입이라고 해서 렌즈에 이렇게 테두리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그 테두리에 빛이 들어갈 때 빛이 번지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그에 반해서 이런 이디오에프, 퓨어씨 같은 경우에 그런 회절형이 아니라 굴절형이라고 해서 그런 표면이 부드럽고 회절 같은 이제 링이 없기 때문에 빛 번짐이나 이런 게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상생활 속에서 비교하자면 어떤 단점이 보완될 수 있을까요?
음, 회절형, 다초점 같은 경우에는 밤운전할 때 좀 많이 불편해요. 밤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회절형 타입의 렌즈는 적합하지 않지만 퓨어씨나 아이핸스 같이 이런 이제 이디오에프 렌즈는 운전을 되게 많이 하시거나 특히 밤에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퓨어씨는 지금 모든 안과에서 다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음. 모든 안과에서 다 사용하고 있지는 않고요. 본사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먼저 하고 그 다음 여러 나라로 순차적으로 배포가 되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이제 올해 처음 들어왔고, 이제 개인 의원들 중에서도 존슨앤존슨 렌즈를 많이 사용하는 저희 같은 병원들에서 먼저 사용할 수 있는 선택권이 먼저 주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은 어떤 분들한테 이 퓨어씨 렌즈를 추천해드리고 싶나요?
음. 음, 퓨어씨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운전을 많이 하면서 유튜브나 이런 것도 좀 많이 봐야 되고 그런 근거리 생활을 조금 많이 하시는, 그런데 아주 작은 글씨의 도면 이런 글씨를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 해당은 안 되지만 근거리를 내가 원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아이핸스도 나오고 나서 안과계에서 반응이 너무 좋았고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잖아요.
음. 아, 그쵸.
혹시 퓨어씨가 아이핸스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넘어설 것 같아요.
아,
어, 원거리도 중요하지만 솔직히 대부분의 시간을 근거리를 보는데 할애하고 있잖아요.
음, 네.
모든 사람들이, 요즘 현대인들이. 그래서 이 근거리에 대한 니즈가 어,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어르신들, 어, 칠십 대, 팔십 대 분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조금 더 당겨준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백내장 수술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아이핸스가 또 장점 중에 하나가 관용성이 좋아서 초기 녹내장 아니면 초기 황반변성에서는 아이핸스도 적극적으로 쓸 수 있었는데 퓨어씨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음. 음, 맞아요. 음. 네네네. 아, 예. 단초점이 그런 분들한테는 가장 적합하긴 하지만 이디오에프 렌즈 같은 경우에 초점 심도가 깊기 때문에 당뇨망막병증이나 황반변성 이런 환자분들한테 지금 널리 사용하고 있는데, 퓨어씨나 아이핸스나 원리는 비슷하지만 초점 맺히는 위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변화를 준 거기 때문에 퓨어씨도 그런 환자분들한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아, 아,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이제 평생 한 번 받는 수술이고, 눈 안에 렌즈가 들어가게 되면은 렌즈와 우리 몸이 하나가 되는 유착 과정을 겪기 때문에 재수술이 어려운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평생에 한 번뿐이니까 조금 더 고민해 보시고 충분히 상담한 다음에 신중한 결정을 하셔서 수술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이핸스라는 범용성도 좋고 안정적인 그런 존슨앤존스의 실생활 렌즈가 있었는데 퓨어씨 정말 그거보다 좋던가요?
음. 아, 저는 생각보다
얼마 전에 네. 새가족 그 사진 보셨나요?
아, 맞습니다.
어, 특이한 케이스인데 아내분이랑 남편분이 같이 오셨어요. 아내분이 이제 남편 먼저 받아보라고 남편이 받으시고 너무 라섹 만족하셔서 아내분도 이제 저한테 받으시고 두 분 다 너무 만족하셨는데 어느 날 또 어머님을 모시고 오셨어요.
음. 음.
어머님 백내장 수술을 여기서 받고 싶다 그래서 한 칠십 세 조금 넘으신 어머님이신데 멀리도 잘 보고 싶지만 뭐 요리하거나 뭐 내비게이션 보거나 실생활 거리도 잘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세계적으로 되게 극찬을 받고 있는 퓨어씨라는 렌즈로 수술을 해드렸거든요. 저희가 이제 고양시 최초로 한 두 달여간 이제 써보고 있는데 안 원장님 좀 어떠셨어요?
저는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아,
솔직히 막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음,
그게 이제 다초점 렌즈처럼 그렇게 완벽히 빛을 쪼개서 삼십삼 센티미터의 거리를 맞춰서 이렇게 근거리에 포커스를 두는 렌즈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기능이 조금 약한 그런 렌즈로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근거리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거의 뭐 다초점 렌즈에 비슷비슷할 정도로, 당연히 그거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핸드폰 글씨 보고 일상생활하고 이런 데 있어서는 뭐 전혀 부족함이 없어서 저희 부모님이 나중에 받는다고 하면은 퓨어씨를 해드릴까 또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clears throat> 진짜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저랑 안 원장님이 이제 좀 퓨어씨를 많이 하면서 진짜 부모님을 해줄 렌즈로서 되게 적당한 렌즈다.
음. 음. 음, 맞아요.
왜냐면은 부작용 합병증의 가능성이 적으면서 어느 정도 근거리도 해주니까 이게 한 제이 포 정도 저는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의사가 실제로 수술을 해보고 그런 데이터 값을 통해서 조금 더 어, 환자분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자신 있게 어, 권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음. 백내장 수술할 때 제일 무서운 환자가 라식 라섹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제가 퓨어씨를 처음 했던 사람이 이제 라식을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렌즈를 선택한 이유가 여러 해외에서도 이제 관형성 자체가 되게 좋다고 그런 평가가 나 있기 때문에 라식라섹 한 사람들한테 좀 더 더 맞는 렌즈가 퓨어씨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좀 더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서 그 렌즈로 했어요. 결과는 뭐 당연히 너무 좋았고 뭐 원거리도 좋았고 가까이 있는 것도 좋아서 그런 어려운 환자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되는 렌즈가 된 것 같아요.
한 실장님 입장에서 이 감이 오나요? 뭐가 좋다는 거야, 그래서?
어, 저희도 음. 이제 검사를 할 때 원거리 시력도 재지만 근거리 시력도 잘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같이 확인해 보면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사십 센티미터까지서도 더 작은 것들은 아무래도 보는데 좀 문제가 있겠지만 휴대폰 보는데 거의 무리 없을 정도로
음.
음, 음,
잘 보시더라고요. 웬만한 다초점 렌즈 못지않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요즘에 제가 이제 골린이잖아요.
음.
골프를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유틸리티 같은 렌즈 아닐까요?
유틸리티 칠 수 있나요?
<laughs> 제가 한 번도 안 쳐봤는데 <laughs> 무슨 말이냐면 이제 환자분이 자기가 정확하게 결정하기가 힘드실 때 있잖아요.
음,
비싼 다초점이나 아니면 좀 너무 멀리만 보이는 거는 아, 이거 하고 나서 후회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이 있을 때 유틸리티를 꺼내는 것처럼 환자분에게 조금 선택에 좀 편안함을 주는 그런 렌즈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어, 음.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잘 치면서도 거리는 잘 나오는 그런 게 이제 유틸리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렌즈가 이제 그런 이제 합병증 어려운 거는 이제 적지만 시력은 잘 나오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쌤 표현이 아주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고도 제가 좀 자랑스럽네요.
아,
쉽게 얘기하면 그 단초점은 드라이버 같은 거고, 그죠?
그만하지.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퓨어 씨는 뭐라고 생각해요?
퓨어씨는
퓨어씨는
저는 하나 했어요. <laughs>
아, 정했습니다.
어, 어, 네.
퓨어씨는 생태 교란종이다.
아, 어!
단초점 그리고 멀티포컬, 그 중간에 있던 연속 초점 그것까지도 다 완전히 아우를 수 있는 생태 교란종이다.
음, 음, 어. 근데 교란종은 좀 나쁜 표현이니까 사기 캐릭터다.
사기도. <laughs>
팔방미인이다.
어.
팔방미인이다.
좋은 의미에서 여러 가지를 두루두루 갖춘.
좋은 예.
어.
질서를 지금 완전히 지금 흐트러 놓고 있는 그런 렌즈다.